독립운동 표지석을 찾아라. 안국역 5번 출구로 나오면 독립선언문 배부터 표지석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 이야기를 시작으로 안국역 주변에서 3.1운동 역사의 흔적을 찾아보겠습니다.
지난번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독립선언문 배부터 가까이에 독립운동과 관련된 어떤 장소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했었는데요. 어디일까요? 지도를 먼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장소, 바로 천도교 중앙대교당이에요. 3.1운동 당시 각 종교는 독립운동의 중심이었고 천도교 역시 중심에 있었어요. 당시 천도교의 대표는 손병희 선생님이셨는데 대교당 건물을 새로 짓기 위해 교인들이 모금을 했어요. 그리고 그중 일부는 독립운동 자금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 다음 독립선언문을 인쇄한 장소도 천도교와 관련이 있는데요. 두 번째 장소, 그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보성사입니다. 천도교 대교당에서 조금 걸어가면 도로변에 조계사라는 사찰이 보여요. 조계사로 들어가 극락전 뒤편으로 가면 보성사가 이곳에 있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표지석, 조형물, 당시 보성사의 대표였던 이종일 선생님 동상을 볼 수 있어요. 보성사는 천도교에서 운영하는 인쇄소였고 이곳에서 독립선언문을 인쇄한 후 각 지역으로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전달되었어요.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일본의 감시가 심했던 시기, 독립선언서를 인쇄하기 쉬웠을까요? 그럴 리는 없었겠죠? 독립선언서를 인쇄하고 배부하는 과정에서 두 번의 위기가 있었어요. 보성사에서 밤늦게 인쇄를 하고 있는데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당시 종로경찰서에는 신승희라는 친일파 형사가 있었는데 이 형사가 갑자기 인쇄소에 나타나서 이 상황을 알게 됩니다. 이종일 선생님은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신승희에게 간곡히 부탁합니다. 당신도 조선 사람이니 이번 한 번만 그냥 모른 척 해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손병희 선생님께 이 사실을 급히 알려요. 신승희는 돈을 받은 다음 이 사실을 모른 척하게 됩니다. 그 이후 신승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1919년 5월 16일 사망하게 되는데 기록마다 조금씩 내용이 달라요. 뇌물을 받은 혐의로 조사를 받다가 자살을 했다. 일본 경찰에게 잡혀 고문을 받다 숨졌다. 아편 중독으로 사망했다 등등. 친일파 형사로 산 삶의 마지막이 편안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무사히 인쇄를 마친 독립선언서는 천도교 대교당으로 옮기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또 한 번의 위기가 찾아와요.
손수레에 독립선언문을 가득 담고 운반을 하는 과정에서 또 일본 경찰을 만나게 됩니다. 이번에는 정말 일본 사람이었어요. 이종일 선생님은 손수레에 있는 것은 족보라고 말을 했고, 마침 그 순간 정전이 되면서 일본 경찰도 더 이상 조사를 하지 않고 보내줍니다. 무사히 옮겨진 독립선언서는 각 지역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었어요. 이렇게 해서 지도에서 표시된 첫 번째 장소가 독립선언문 배부터가 되었습니다. 이제 3.1 만세 운동을 하기 위해 사람들은 어떻게 모였을까요? 다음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